상쾌한 아침을 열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열린시장 상한가를 잡아라 김선영입니다. 최근 우리 증시 답답한 흐름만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별한 방향성이 없는 모습인데요. 지난 십육 일부터 봤을 때 지금까지 하루의 변동폭이 일 퍼센트 미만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변동성은 많이 좀 줄어드는 가운데 다만 위쪽으로의 방향성 타진도 조금은 쉽지는 않은 그 상황입니다. 거래량도 많이 줄어들어서요. 거래대금이 지난 금요일이나 월요일 같은 경우 사조 원대로 내려앉기도 했었는데요. 그만큼 투자 심리도 좀 많이 위축된 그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계 증시가 신고가 랠리를 펼치고 있는데 비해서는 상당히 좀 디커플링한 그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 구간인데요. 하지만 시장에 대한 전망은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천구백칠십 선만 유지가 잘 돼준다면은 이천오십 선 이상까지 오를 것이다. 그만큼 상승 추세로의 진입으로 인한 그런 과정이다라는 관점에서 현재 시장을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 증시 다시 힘을 내면서 이천 선 가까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오늘 그 반등의 연속성을 볼 수 있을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해외 쪽의 분위기는 좋습니다. 뉴욕 증시가 상승세로 마감이 됐는데요. 해외 증시 포인트를 보면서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김보선 기자입니다.
오늘 뉴욕 증시는 일제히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듀폰과 버라이존을 비롯한 많은 기업들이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듀폰 같은 경우는 시장의 전망을 웃도는 실적, 버라이존 같은 경우는 다소 부진한 실적을 내놓는 등 기업들의 결과가 엇갈렸던 가운데 보합권에서 등락하던 증시가 일제히 상승 쪽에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장이 마감된 이후에 구글을 비롯한 아이티주들의 실적이 발표가 되고 있는데요. 대체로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면서 시간외 거래에서 급등하는 흐름이 현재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마감 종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우존스 지수 영 점 사 퍼센트가 올라가면서 만 삼천칠백십이 포인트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영 점 사 퍼센트 오르면서 천사백구십이 선의 거래 마감됐고요. 나스닥 지수 마찬가지로 영 점 이 퍼센트대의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미국 시장의 재료들을 한 가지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업들의 실적 발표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최대 화학업체이죠. 듀폰이 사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주당 순이익이 십이 센트로 시장의 전망을 웃도는 긍정적인 결과였습니다. 반면에 통신사인 버라이즌 같은 경우는 시장의 예상을 밑도는 부진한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하지만 증시는 상승을 하는 모습이 특징적이었습니다. 구글을 비롯해서 아이비엠 등 아이티주들이 실적을 현재 발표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실적 발표 속에서 시간외 거래에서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 구간입니다. 다우존스 지수 하루 동안의 차트 흐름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개장 초반에는 하락권으로 잠시 돌아서기도 하는 등 방향성을 탐색하던 증시가 현지 시간으로 열두 시를 기점해서 상승 전환한 이후에 고점을 높여간 구간에서 거래 마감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업종별 역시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모든 업종이 상승했습니다. 기초 소재 섹터가 일 점 팔 퍼센트가 올라갔고요. 아래쪽으로는 통신주도 영 점 오 퍼센트의 긍정적인 흐름이 기록됐습니다.
주요 종목들의 움직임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호실적을 발표한 듀폰사가 오늘 장에서 일 점 칠 퍼센트로 올라가는 모습이었고요. 버라이즌 같은 경우는 부진한 실적 발표에도 불구하고 영 점 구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흐름이었습니다. 또 다른 실적을 발표한 기업인 존슨앤존슨 같은 경우는 영 점 칠 퍼센트가 하락하는 모습이 기록됐습니다. 앞서 거래를 마감한 유럽 증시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전해진 주택 지표의 부진한 결과의 여파를 받으면서 전날 장과는 대조적으로 일제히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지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프랑스 카크 지수가 영 점 육 퍼센트 가까이 밀려나면서 삼천칠백사십일 포인트의 거래 마감됐습니다. 독일의 닥스 지수 영 점 칠 퍼센트 가까이 밀려났고요. 영국의 프츠백 지수 같은 경우는 약보합권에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유럽 쪽의 이슈들도 한 가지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독일 쪽에서는 긍정적인 지표가 한 가지 발표가 됐습니다. 유럽 경제연구센터는 일월에 기업들의 투자 신뢰 지수를 발표했는데요. 삼십일 점 오를 기록하면서 크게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개별 이슈가 한 가지 있었습니다. 독일의 도이체방크 같은 경우는 독일의 금융감독청이 사업 분할을 요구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늘장에서 부진한 흐름을 이어가기도 했습니다. 오늘 먼저 프랑스 카크 지수의 흐름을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카크 지수 장중 내내 하락권에서 등락했다는 부진한 흐름을 차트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승권으로 진입을 하지 못한 구간에서 계속 등락을 하다가 거래를 마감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업종별 등락 흐름 역시 부진한 모습이었습니다. 종목들의 흐름을 살펴본다면 비방디사가 사 퍼센트대로 크게 밀려나는 부진한 흐름이 포착이 됐는데요. 비방디의 씨이오가 해당 자회사의 부진한 경영 실적을 언급한 점이 시장의 악재로 작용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사 퍼센트대로 밀려나는 모습이 기록이 됐습니다. 이어서 독일의 닥스 지수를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의 닥스 지수 업종별 혼조 양상을 띄었습니다. 기술주와 통신주가 특히 일 퍼센트대로 밀려나는 부진한 모습이 기록이 됐습니다. 그중에서 도이체방크가 개별 악재가 있어서 이달장에서 일 퍼센트가 넘게 하락하는 부진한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국의 프츠백 지수의 업종과 또 종목별 등락 흐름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의 프츠백 지수 어, 차트의 흐름을 좀 살펴보시면요. 상승과 하락권에서 계속적으로 반복하면서 등락을 하다가 약보합권에서 결국은 거래를 마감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업종별 흐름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장에서 금융주 영 점 오 퍼센트의 조정을 받았고요. 아래쪽 살펴보시면 경기 민감주가 영 점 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또 기술주 같은 경우는 영 점 오 퍼센트대의 조정이 나온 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주요 종목들의 움직임까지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로이스뱅킹 그룹 영 점 칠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금융주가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은 가운데 바클레이즈와 에이치에스비씨 홀딩스 역시 영 점 삼에서 영 점 사 퍼센트대로 밀려난 구간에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자, 이렇게 미국 증시는 일제히 상승을 한 반면에 유럽 증시는 하락으로 거래가 마감됐는데요. 우리 증시에 어떤 영향들이 있을지 한 가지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들어서 정치권 쪽에서는 미국에서 채무한도 증액과 관련한 이슈가 계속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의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의회 양당 쪽에서 채무한도를 증액하는 안에 단기적으로 삼 개월 정도 증액하는 안에 합의를 할 경우 거부하지 않을 뜻을 밝히면서 시장에 호재가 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독일 쪽에서 발표가 된 기업들의 투자 신뢰 지수가 크게 개선됐다는 점 역시 긍정적인 재료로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에 미국에서 최근 긍정적인 흐름을 계속 보이고 있던 주택 지표, 십이월에 기존 주택 매매 건수가 감소세로 돌아섰다는 점은 시장에 부담스러운 재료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증시 포인트였습니다.